가수원동, 도안동, 관저 일, 이동, 기성동 지역구 출신 국민의힘 정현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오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빼울약수터 벌곡로 천이백팔십오 번길 교통안전 및 보행권 확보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전 팔경 중 하나인 구봉산은 그 정상에 올라 노룻벌과 대전 도심의 멋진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서구의 관광 자원이자 대전 방문의 해를 맞았던 이천십구 년에는 대전 서구 함께 가고 싶은 곳 열 곳 중에도 선정된 서구의 명소입니다. 구봉산은 그 명칭의 유래에서 알 수 있듯 아홉 개의 봉우리가 이어져 있고 입산 갈래 또한 여러 갈래길입니다. 그 중에도 많은 산행인들에게 오랜 기간 인기를 누려왔던 곳이 빼울 약수터입니다. 하지만 구봉산 숲길로 이어지는 빼울 약수터 초입에는 주정차되어 있는 차량과 차고지 위반 화물 차량으로 인해 입산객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 민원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주정차된 대형버스 화물 차량으로 인해 빼울약수터 진입로의 미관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시야 확보에 장애를 일으켜 주행 차량과 교차로 진출입 차량 및 보행자의 교통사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빼울약수터 초입인 벌곡로 천이백팔십오 번 길은 상하행 이 차선의 좁은 도로로 주행 시 운전자는 주정차된 차량을 피하기 위해 중앙선을 침범해야 하는 아찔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해당 도로는 주정차된 차량과 대형버스, 화물 차량으로 인해 그 도로의 기능이 악화로, 악화된 상태로 차량간 또는 보행자와의 충돌 가능성, 운전자와의 시야, 시야 안전 확보 장애, 중앙선 침범 우려 등 교통사고 위험이 현존합니다. 아울러 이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봄철 산불 예방 집중 기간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산림과 산지형 공원의 이용객이 증가하는 추세로 우리 서구에서도 산불 피해 방지를 위해 산불 예방 활동과 대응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빼울약수터는 산불 취약지역입니다. 도로변 주정 차량과 대형 화물 차량은 산불 발생 시 소방차 및 구급차와 같은 비상 차량과 장비의 진입을 지연시키고 화재 진압 및 구조 지연으로 인한 대형 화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정차 관리의 사각지대에 있는 통과박스의 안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통과박스 일원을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본위원은 교통사고를 예방하여 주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을 보호하고 보행권 보장을 위해 빼울약수터 인근 벌곡로 천이백팔십오 번 길의 교통안전 확보 방안 마련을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 첫째, 운전자 및 보행자의 교통안전 확보를 위해 빼울약수터 인근 벌곡로 천이백팔십오 번 길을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지정하는 등 교통안전시설 개선 및 확충을 촉구합니다. 둘째, 도시 미관을 저해하는 대형버스, 화물차의 주정차를 방지함으로써 교통위험 요인을 해소함과 동시에 대형버스, 화물차의 주차권 보장을 위해 대형버스, 화물차량의 서남부권 공영차고지 조성을 촉구합니다. 특정 행태를 불법으로 지정하고 단속으로 근절하는 행정이 아니라 주차난 해소라는 더욱 근본적인 과제 해결을 위해 영세 운송업자들을 위한 서남부권 공영차고지 확보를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 강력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빼울약수터 벌곡로 천이백팔십오 번길 교통안전 및 보행권 확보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